사실 저는 이 단상에 오르는 이 순간까지도 어, 무거운 마음을 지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정의 한 축을 담당하였던 간부 공무원의 한 사람으로서 날로 퇴보의 길을 걷고 있는 태백시 현실을 보면서 마음속 한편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아픔과 함께 시민 여러분께 어떻게 사과를 드려야 할지 참담한 기분을 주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록 관련 업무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여러, 여러 가지 난제들을 보면서 과연 어떻게 하여야만 위기의 태백시를 살릴 수 있을지 잠 못 이루는 날이 여러 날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공직생활 중 가슴속 한켠에서 끓어오르는 응어리를 느끼면서 공직자의 한계를 느끼곤 하였고, 이제 그 응어리를 풀어보고자 도의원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항간에서는 어, 공직에 있을 때 대접도 부족하여 또 도의원에 출마했느냐고 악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도의원은 대접받는 자리가 아닙니다. 무한한 봉사와 헌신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이 제가 있기까지는 태백 시민이 이끌어 주시고 어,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이제는 태백을 키워나가는데 제가 앞장을 서고자 합니다. 이제 도의원이 된다면 저는 온전히 스물네 시간을 도의원의 직무를 수행하는데 사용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권정기 후보는 처음에 요번에 지방선거에 처음에 나올 생각 안 했습니다. 제가 매달렸, 매달렸어요. 좀 나가서 일 좀 해달라고. 도의원들 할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도에 가, 도, 도, 도에 가서 돈만 좀 많이 갖다 주면은 뭐 더 이상 바랄 게 뭐 있어요. 살림살이 우리 시장님하고 시의원들 잘 살아주실 거고.
그래서 그런 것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힘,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아끼고 또 구석구석을 잘 챙기는 분입니다.
에, 자진 그 고위직차, 고위직을 사퇴를 했습니다. 일을 할 줄 몰라서 사퇴한 게 아니고 무능해서 사퇴한 게 아닙니다. 후배 공무원들, 동료 공무원들을 위해서 그 자리를 양보한 겁니다. 얼마나 미덕스럽고 얼마나 미덕스러우며 얼마나 훌륭한 공무원이십니까? 사회를 위해서 뭐를 헌신하고 사회를 위해서 뭐를 제하겠다는 굳은 희망과 굳은 결심으로 요번에 도의원에 출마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신임과 도움으로 꼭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되겠다. 그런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도의원은 도행정에 대해서 감시 감독을 하고 예산을 심의하고 정책을 결정을 하고 그러면서 민원을 해결하고, 특히 중요한 것은 강원도에 있어서 우리 태백시가 어떤 손해를 보는 것이 없는가, 어떤 것을 챙겨와야 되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 지역 도의원이 그것을 챙겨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좋은 후보를 선출을 해서 도의회에 보내야 합니다. 바로 권정기 후보가 그런 좋은 후보라고 저는 믿습니다.